하나, 둘, 셋. 꼰대거든요. 아, 냄새만으로도
어.
아닌가? <laughs> 한번 먹었습니다. 네, 이 라면 처음 먹어보네. 결정을 못할 것 같아서 해야만 할 것 같아요. 안녕하십니까. 먹방계 레전설까지 못 갔지만 그래도 근처까지 가고 있는 팀바라닥스의 범이스백 범피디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 저희가 해볼 거는 워낙 유명한 먹방 유튜버시잖아요.
아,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오늘은 먹방 유튜버가 과연 라면 브랜드를 구분할 수 있을까에 대한 실험 카메라 진행하려고 합니다.
Most famous, most famous죠. 오케이.
블라인드 테스트. 그럼 오늘 라면 블라인드 테스트 할 건데 뭐 자신 있으신가요? 뭐 각오를 말씀해 주신다면.
아, 사실 요즘에 라면이 너무 많아가지고 제가 이제 비주류 라면까지 다 맞출 자신은 없지만 제가 라면 약간 꼰대거든요. 하지만 이제 근본 있는 라면들 있지 않습니까? 그 메뉴들만큼은 제가 거의 뭐 바로 찾아가지고 여러분들 깜짝 놀랄 수 있는 그런 실력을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하!
네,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블라인드 테스트 첫 번째 라면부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 때려 맞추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기대해 주십시오.
눈을 살짝 감아주세요.
오케이, show me what you got, boy.
해주세요.
아, 냄새만으로도 네.
어.
맛을 봐도 되나요?
네.
어떻게? 그냥 바로 갑니까? 이거 재미가 없을 수도 있는데?
아니요, 아니요. 그냥 옆에 두시고, 네, 한꺼번에 나중에 맞추는 걸로.
오케이. 아, 간접적으로 한번 말만 해도 돼요? 간접적으로?
음.
수영 끝나고 먹으면 아주 기가 막힌 라면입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두 번째 라면 먹어보도록 할게요.
네. 잠깐만요.
네. 아, 지금은 이제 두 종류 이상의 라면 냄새가 섞이기 때문에, 아, 이거 여러분 진짜 진짜 여러분들 진짜 전 조작 없습니다. 맛볼까요?
네.
이미 아, 이거 맞춰. 아하야, 이거는 진짜 씨. 이 친구는 약간 좀 더 고민이 필요합니다. 확실히 그 우리가 제일 아는 제일 상징적인 그 라면은 아니야. 약간 아웃사이더인데 다음 거 먹어보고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 친구 어렵네.
라면이고요. 아직이요. 옆으로 가시고요.
네. 아, 이제 냄새로 구분은 완전히 실패했습니다. 아, 이 친구! 이 친구랑 이 친구랑 이 친구랑 이 친구랑 면이 비슷하거든요. 이 면을 가진 게 몇 개 안 되는데, 아닌가? <laughs> 근데 이 라면 처음 먹어보는.
저 무슨 생강이야.
얘는 4개 먹고 맞출게요. 아, 이 상태로는 안 됩니다. 오케이.
마지막 라면.
네. 여기는 내가 많이 안 먹어봤단 말이야. 지금 섞고 이런 거 안 하시죠? 야바이처럼 비겁하게 순서 바꿔놓고 안 하시죠?
네네네.
아, 얘는 일단 면발이 상대적으로 좀 얇네요. 먹어보겠습니다. 얘는 맛이 제일 지금 좀 순해, 약해. 아, 오히려 얘네는 지금 50대 50으로 다 맞출 수 있을 것 같은데, 솔직히 얘가 제 직감으로는 이 친구의 다른 회사 버전이에요. 이 친구가 버전이 좀 있거든요? 약간 그 차이야. 아,
평소에 많이 먹어봤던 라면이신 것 같나요?
아니죠. 처음 먹어보는 것 같아요.
네, 그러면은 결정하셨으면
결정을 못 할 것 같아서 해야만 할 것 같아요. 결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그러면은 이게 범 기준에서 이제 오른쪽부터 1번.
네. 오케이.
네.
1번은 국민라면이죠. 육개장입니다. 자, 육개장이고요. 확실합니다. 열라면 아니면 옛날에 콩라면이라고 아세요?
아, 알아요, 알아.
그거 진짜 맛이, 그 맛이 나긴 해. 근데 그걸 지금 안 나온 말이야. 그 열라면으로 가도록 하고요. 얘는 육개장, 아, 나 회사 이름이 지금 기억이 안 나. 농심 육개장인가? 오뚜기, 농심 육개장이고요. 얘는 오뚜기 육개장입니다. 그리고 얘는 진라면 가겠습니다.
정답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1번. 제가 이거 봉지를 보여드릴게요.
1번. 네.
자, 1번.
근데 이 친구는 모를 수가 없는 맛입니다.
오.
자, 2번.
자, 하나, 둘, 셋.
쇼미 와치가 농심의 맛이 아닙니다, 여러분들. 내 농심의 맛을 알지. 야! 엄마, 삼양은 불닭이긴 한데.
오케이. 하나, 둘, 셋. 농심 신라면.
아, 이거 신라면이요?
농심 신라면. 라면이 어딨어?
이게, 아, 신라면이에요? 네. 오뚜기 육개장. 제가 사실 이거 얼마 전에 한번 먹었습니다. 2+1으로 해가지고 3개 먹었어요.
정답은 네.
와! 와, 쩐다! 와, 대박이다! 와! 와, 오뚜기 육개장을 내가 맞춰? 와!
네, 오늘 범.
네.
이로써 이제 라면은 범에게는 75%의 확률이다.
이 정도면 전 만족합니다, 솔직히. 사실 되게 조금 뭐 면발 같은 건 딱 시각적으로 보면은 너무 쉽게 맞출까봐 걱정을 좀 많이 했는데 그런 걱정 전혀 필요 없었고요. 저 정말 머리 많이 썼고요. 너무 쉬운데 너무 어려운 촬영이었습니다. 너무 그래서 재밌었고, 여러분들도 집에서 한번 가족분들이랑 해보시면은 재밌게 또 즐겁게 쉽게 한번 해볼 수 있는 그런 컨텐츠 아니었나 싶습니다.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댓글, 알림 설정 부탁해요. 안녕!